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오일 일요일 아침 새벽입니다. 오늘 이렇게 삽을 들고 아, 논에 물고 보러 왔습니다. 아, 그저께 밤부터, 그러니까 금요일 저녁부터 어제 새벽까지 내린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. 아, 대략 한 백 밀리미터 넘어왔는데요. 진짜 물이 많이 왔어요. 그래서 지금 이게, 어, 이 보에 거의 물이 차차 넘칠 정도로, 어, 흘러가다가 지금은 거의 다 빠졌습니다. 아, 여, 옆집 논에서도 저희 논으로 이렇게 물이 막 넘치고 해가지고 제가 저쪽에 저, 어, 저기도 지금 제가 이렇게 물꼬를 봐주고 있고요. 왜냐면 이 집은 저 농사가 많아요. 그래서 다 일일이 못 봅니다. 그래서 제가, 어, 제 논으로 들어오는 물을 저쪽을 막고 저쪽 부분을 막고 이쪽을 이제 물꼬를 좀 만들어 주고요. 아, 이제 저도 이제 적당히, 이 집도 적당히 이제 물 높이가 맞습니다. 그래서 제가 수위 조절을 이렇게 삽을 해줬습니다. 해주고, 어, 제 논도 이제 물이 더 이상 배수되지 않도록, 아, 막았습니다. 적당한 이제 물 높이가 되었고요. 아, 참고로 이쪽 우측논은 여기 이제 일품벼고요. 일품벼는 이렇게 초기 분을이, 초기 활착하고 분을이 대단히 빠릅니다. 상대적으로. 그리고, 아, 저쪽은 지금 해가 때려가고 있습니다. 아, 이쪽은 지금 그 미소진품인데요. 미소진미, 미소진품 그렇게 부르는데, 아, 이건 진짜 느려요. 진짜 활착도 느리고 초기 분을도 느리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보통 한 오월, 시월까지 심어가지고 초기 활착을 좀 땡겨줘라 뭐 이런 말도 있는데, 또 그렇게 되면 또 나중에 그 출수 이후에 유숙기 때 고온하고 이제 이게 영향을 받아 가지고 또 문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 이래 출발은 늦더라도 어쨌든 다른 인근에 있는 그 이런 그 논들보다 출발은 늦더라도 제가 조금 그냥 그렇게, 아, 좀 늦게 심었습니다. 여기도 이제 이렇게 이제 물 높이를 이제 비가 오게 되면 요 물이 살살 넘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배수구도. 여기 이제 물 빠지는 곳이 세 군데입니다. 여기 한 군데, 이쪽에 또 한 군데 더 있어요. 여기, 여기 한 군데 더. 이렇게 그 세 군데를 만들어 놨어요. 저, 저쪽 우측에도 이제 만들어 놨고 해서 비가 많이 오면 일단 뭐 배수는 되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. 아, 심지어 요 시기에 이제 이런 물 관리, 이제 이렇게 이제 삼 내지 오 센티미터, 즉 보통, 보통 높이로 이렇게 물 관리 해주시면, 해주면 이제 지금부터 이제 그 뿌리가 제대로 이제 활착이 되었기 때문에, 즉 물 냄새를 맡고 제대로 활착이 되어 가지고 이제 비료기를 받기 시작하면요, 지금부터 이제 분을이 됩니다. 그걸 유효 분을이라고 합니다. 유효 분을. 지금부터 이제 한 이달 한 말까지 이제 유효 분을 하게 되면요, 뭐 충분할 듯 할 것 같습니다.
아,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보식을 안 했었는데요. 원래 뭐 이향하고 보식을 해야 되잖아요. 제가 요 그저께 한 보식을 한번 해봤습니다. 비 오기 전에 이렇게. 요즘 요거 보식한 겁니다. 이런 것들. 제 중기 제초제 청룡도 액상수화제를 어, 뿌리고 이제 한 열흘 지나서 제가 실험삼아 한번 보식을 해봤습니다. 과연 보식했을 경우에 그 제초제 피해 때문에 잘 살아 붙을지 안 붙을지 또 궁금하고 그래서 제가 한번 보식을 해봤다, 이런 말씀도 드리고요. 어, 이렇게 이제 아침에 이렇게 뭐 논에 한 바퀴 쭉 돌아보면요, 예쁜 것도 많이 봅니다. 이렇게 벼들이 자라는 거 보고요. 또 벼들이 자라면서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는 거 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아침에 해가 뜨는 풍경, 해가 뜨는 풍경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일출 풍경 예쁘죠? 이렇게. 그래서 이제 아침에 한 번씩 돌아보면요, 뭐 또 나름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오늘도 어, 다섯 시 반부터 어, 인력이 제 복분자 농장에 와가지고 이제 그 복분자를 수확합니다. 이렇게 이제 논에 물꼬를 봤으니까요. 이제 제가 아, 다시 이제 복분자 농장에 이제 오늘 복분자 수확하러 이제 갑니다. 어쨌든 이렇게 오늘도 떠오르는 해, 어, 태양처럼 활기차고 이렇게 또 파릇파릇한 이런 벼처럼 뭐 있든 건강한 푸르름 함께 하시는, 하는, 함께하는 그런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아침에 그 논에 물고 보러 와가지고 이렇게 영상 담아봤습니다. 아, 지금 요 시기는 어, 활착하고 분할하는 시기는 물 높이를 보통 높이 이제 해주시면 된다. 아, 이양하고 한 십 일에서 십오 일째 중기 제초제를 뿌릴 때는 물 높이를 어, 높게 오 내지 칠 센티미터 높게 잡아 어, 주었다가 이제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요, 그 다음부터는 물 높이를 삼 내지 오 센티미터 보통 높이로 잡아주시면 된다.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면서 이렇게 영상 나와봤습니다. 늘 멋진 날 되시고 건강한 웃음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고생 해가 좀 많이 떴네. 빨리 얼른 또 농장 가봐야 되겠네요.